근데 우리는 감독이 없어. 그래서 누가 오느냐에 따라 문제가 되겠지만 일단 구성 자체는 확실한 하위권이 적당하게 받쳐져 있는데, 생각해봐. 여기에 쿠웨이트 빠지고 북한 들어왔다고 생각해봐. 아찔하지. 뭐 중국 들어와도 아찔하고. 그런 거 생각하면 나는 조편성은 잘 됐는데 앞으로의 일을 어떻게 하냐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되지. 감독이 없는데 무슨 수로 일을 해. SnapNsports 축구작가 장동입니다. 감독은 없지만 경기는 계속됩니다. 월드컵에 나갈 8.5장의 티켓 중 6개의 본선 직행 티켓을 결정할 3차 예선의 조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과 일본 그리고 이란이 A시드를 받은 가운데 과연 우리가 들어갈 조에는 어떤 국가들이 들어왔을까요? 그리고 그 국가들은 어떤 실력을 갖고 있을까요? 드디어 헤어진 이란입니다. 지난 중국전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3차 예선의 톱시드는 fifa 랭킹의 순서대로 결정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fifa 랭킹 내 아시아 국가 중에 3위까지 톱시드를 차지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중국전을 치르기 전까지는 우리가 호주와 랭킹 포인트가 엎치락 뒤치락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두 경기를 망칠 경우 상황에 따라 2번 시드로 들어가서 일본과 이란 그리고 호주를 3차 예선에서 만날 가능성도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김도훈 감독의 대표팀이 싱가포르를 대파하고 중국까지 꺾는 유종의 미를 보여주면서 우리는 아시아 3순위 지위를 지켰고, 따라서 톱시드를 차지한 다른 국가인 일본과 이란을 드디어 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란과 대한민국의 월드컵 예선 역사는 정말 지겹게 이어집니다. 남아공 월드컵, 브라질 월드컵, 그리고 러시아 월드컵, 그리고 마지막 카타르 월드컵까지 무려 16년 동안 최종 예선마다 이란을 만났고, 늘 이란은 우리에게 가장 곤란한 상대로 군림을 했습니다. 이번 월드컵 3차 예선이 3개조로 분리가 되면서 아시아 3위까지 톱시드를 받게 되었고, 그것을 우리가 잘 지키게 되면서 드디어 오랜만에 이란과 헤어졌습니다. 이게 2006 월드컵 예선 이후로 처음이라고 하네요. 중동밭 한가운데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라크, 요르단, 오만, 팔레스타인, 쿠웨이트와 함께 B조에 속했습니다. 지난 카타르 대회에 이어서 또다시 중동 가득한 조에 속하게 된 건데요. 지난 아시안컵에서 선전하고 우리가 감독 후보로 두고 있는 카사스 감독이 이끄는 이라크와 아시안컵에서 두 번 만나 4강에서 결국 우리를 꺾고 준우승한 요르단도 들어왔습니다. 이 중 이라크는 아시안컵에서 아이만 후세인이라는 정통 스트라이커를 통한 롱볼 축구를 잘 보여줬고, 16강조 또 그 후세인이 잔디 먹방만 하지 않았다면 8강도 노릴 수 있을 정도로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게다가 이라크는 2007년에도 아시안컵 우승을 차지해본 적이 있는데다가 2015년 호주 아시안컵 당시 4강에서 우리와 싸운 상대가 이라크일 정도로 이라크 자체가 국내 정세와는 달리 대표팀의 저력이 없는 팀은 아닙니다. 요르단도 무사 알 타말이라는 유럽파 윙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왼발잡이 오른쪽 윙으로 우측면에서 볼을 잡아 안쪽으로 잘라 들어가서 위협적인 슈팅을 하거나 혹은 마무리 패스를 하는 인버티드 윙어 스타일도 하는 데다가 스피드가 준수해서 우리 손흥민 선수처럼 이렇게 뛰다가 아예 잘라 들어가는 그런 컷인에서 들어가서 뒷공간에 뛰어들어가 마무리하는 능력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특히 지난 아시안컵 4강에서 우리를 상대로 1골 1도움을 기록하면서 사실상 K리그 우승팀인 울산현대의 수비진을 그대로 끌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수비를 유린하고 균열을 발생시켜 팀을 결승으로 이끌었던 선수인 만큼 위험한 선수입니다. 알타마리 한 명뿐 아니라 요르단 자체가 2차 예선에서 사우디를 꺾고 조 1위로 3차 예선에 진출할 정도로 팀의 저력이 충분히 쌓였음을 보여주면서 팀적으로도 올라왔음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이 모든 게 우리가 정상적인 팀 상태를 보여줬다면 모르는 일이긴 합니다. 물론 이라크나 요르단이 경기할 만해도 이래봬서 밀릴만한 선수단은 아닙니다. 특히 우리 대한민국 선수단이 그 정도로 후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A조의 BC 포트를 맡는 카타르와 우즈벡이나 C조의 BC 포트를 맡는 호주나 사우디에 비하면 명백히 B조의 BC 포트가 퀄리티가 좋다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대한민국이 독보적으로 강하다라고 볼 수 있고, 실제로 우리가 3차 예선 초반에 엄하게 삽질하지 않고 결과를 잘 챙긴다면 무난한 레이스로 본선 진출을 할 수 있고 2위 싸움을 이라크나 요르단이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인 게 이런 조에서 의외로 초반에 고전하면 전적이 엉켜서 나중에 되게 골치 아파집니다. 그렇다면 다른 조는 어떨까요? A조는 이란을 필두로 카타르, 우즈벡, 아랍에미리트, 키르기스스탄, 북한이 속했는데요. 일단 카타르는 지난 월드컵에서 3패를 하는 세계 무대에 있어서는 굉장히 부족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시안컵을 연속 우승하면서 경기할 만한 대상으로 올라서는 상황입니다. 특히 아시안컵에서는 홈이지만 스피디한 공격 축구를 보여주면서 결과도 챙겼고, 월드컵이란 무대를 경험한 선수들의 발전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우즈벡은 그래도 한국 상대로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다른 팀 상대로는 두드려 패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다크호스 정도는 됩니다. 특히 지난 브라질 월드컵 최종 예선과 러시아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우즈벡이 우리를 상대로 선전했다면 위험했을 정도로 고춧가루 뿌리는 역할을 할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3포트로서는 사우디에 이은 2위 정도 될 수 있을 팀입니다. 아랍에미리트는 파울루 벤투 감독이 부임을 해서 팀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중동 국가 중 아랍에미리트는 드물게 들이받고 경기하는 스타일 중에 하나입니다. 침대 축구가 아예 없는 팀은 아니지만 공격적인 면모를 더 우선시하는 팀이고, 지난 월드컵 최종 예선의 마지막 경기에서 우리를 꺾기도 할 정도로 공격적인 부분에 대한 컨셉을 놓지 않는 팀이기도 하죠. 부임 초기 약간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벤투 감독 특유의 시기를 지금 보여주고 있지만 우즈벡하고는 맞다이 해볼 정도의 전력이 되기 때문에 적어도 중위에서 상위권을 향한 싸움의 주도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키르기스스탄은 팀으로서 전력은 엄밀히 별로라고 할 수 있지만 홈구장이 고지대에 있어서 홈특수를 노려볼 수는 있습니다. 이게 남미 예선에 볼리비아 같이 고지대에 있기 때문에 이 고지대 특수를 좀 노려볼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란은 본인들 홈구장도 이미 충분히 고지대에 있는 상황이라서 안 통할 가능성도 있는 상황이고, 원정에 따라서는 우리와 아시안게임에서 만났을 때처럼 큰 점수차 패배를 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2조의 마지막 팀은 북한입니다. 북한이 지난 남아공 대회에 이어서 다시 월드컵 티켓에 도전할 수 있는 예선에 들어왔습니다.
가장 골 때리는 팀이기도 한 게 사실 fifa 랭킹이 이렇게 하락한 것이 팬데믹 당시 카타르 월드컵 예선에 기권해버리면서 아예 국제무대에서 종적을 감췄고, 유럽에서 활약하던 선수들이 대북 제재로 인해 자국으로 강제 복귀되면서 축구 기록 자체가 아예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2차 예선에서 일본이 원정을 와야 하는 평양 홈경기를 경기 5일 전에 무작정 취소 통보를 해버리면서 몰수패를 당했고, fifa와 AFC가 이를 근거로 3차 예선 기간 동안 북한의 홈경기 개최권을 박탈하고 제3국에서 경기를 치르게 하기로 하면서 A조의 팀들은 북한 원정의 부담감을 덜고 상대적으로 북한은 모든 경기를 원정 경기처럼 치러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따라서 A조는 이란과 카타르가 무난히 본선행을 할 것 같고, 4차 예선, 그러니까 또 한 번의 월드컵 티켓을 도전하는 그 예선에는 우즈벡과 아랍에미리트가 진출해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키르기스스탄과 북한은 아쉽게도 좀 탈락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C조는 일본과 함께 호주, 사우디, 바레인, 중국, 인도네시아가 속해 있습니다. 여기가 가장 불지옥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본, 호주, 그리고 사우디가 서로 물고 물리는 시나리오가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일본이 가장 유력하지만 피지컬적으로는 호주와 사우디가 만만치 않은 데다가 두 장의 직행 티켓인데 월드컵에 여러 번 참가해본 나라가 2조에만 3개 팀이 몰려 있습니다. 어느 팀이 못 가도 이변이 될 만하고 어느 팀이 가도 당연한 결과인데 티켓 수가 그에 못 미치는 경우라 2조가 진짜 초반에 삐끗하면 월드컵에 가기 위한 여러 번의 산을 넘는 지옥으로 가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바레인 입장에선 제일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기껏 2차 예선을 뚫었더니 한 조의 월드컵 본선 진출 경력팀이 3팀이나 만났습니다. 1, 2위가 분명하게 보이는 A조나 1강이 분명해 보이는 대한민국이 속한 B조에 비해 C조의 일본, 호주, 사우디에게 비빌 틈이 바레인에게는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바꿔 생각해보면 아래팀인 중국과 인도네시아를 확실하게 많은 득점차로 잡고 상위팀에게 실리적으로 운영을 한다면 오히려 4차 예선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노리는 방향으로 계획을 짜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중국은 2차 예선에서 스스로 차버릴 뻔한 진출 기회를 태국이 등 떠밀어주면서 3차 예선에 진출을 했건만 가장 최악의 조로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일단 상위 3개국은 둘째치고 1차전이 일본 원정, 2차전이 홈에서 사우디, 그리고 3차전이 호주에서 원정입니다. 초반 일정을 망치면 뒤에 일정을 어떻게 잘 해도 월드컵 직행은 아예 어려운 이야기가 되고요. 뒤에 일정도 만만하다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중국의 월드컵 진출 꿈은 굉장히 희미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편해질 수 있는 것은 인도네시아입니다. 신따이용 매직이 점차 결과로 나오는 모습입니다. 인도네시아 협회도 신태용 감독의 능력을 높이 평가해서 재계약을 체결했고 선수들의 신망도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현실적으로 월드컵 티켓에 대한 도전보다는 아시아 상위권의 격차가 어느 정도인지 눈으로 확인하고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그리는 좋은 경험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죽음의 조가 더 잘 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C조는 사실상 일본이 강세라고 봤을 때 호주와 사우디 중에 저는 그나마 현실적으로 선수의 퀄리티가 낮아지는 호주보다는 투자도 하고 만치니 감독이라는 특급 감독을 보유하고 있는 사우디가 더 직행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호주와 바레인이 4차 예선에서 또 다른 도전을 하면서 호주는 거기서 직행 티켓을 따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이것과는 별개로 대한민국 대표팀의 외적 상황은 아직도 그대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2편에서 보시죠.
오히려 우리가 제일 최악의 수가 된 것 같다 생각이 드는 게 너무 중동팀이야. 이란같이 호주같이 어느 정도 자기네 그 스타일이 있는 팀이었으면 그 팀만 조지면 돼. 근데 이거는 내가 볼 땐 다 비슷비슷한 팀이야. 그래서 이걸 어떻게 공략을 해? 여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아. 오히려 이건 죽음의 F조 같아.
죽으면 B조? 다 중동이라서.
다 중동이라서. 우리 중동팀이 약하지 않아?
근데 중동팀도 중동팀 나름인데 중동으로 좀 강팀이라고 뽑을 수 있는 팀들을 뽑아볼게. 사우디 있고 이란, 그리고 카타르가 좀 올라오고 있지. 근데 우즈벡도 무시는 못해. 중앙아시아지만 우즈벡.
응.
요르단 요번에 뭐 잘했으니까. 그 말고는 쿠웨이트가 옛날에 잘했잖아. 우리 어렸을 때 왜 월드컵 예선 보면 쿠웨이트도 잘했는데 쿠웨이트도 좀 못하고, 쿠웨이트도 되게 오랜만에 최종 올라온 거야. 그래서 근데 이게 중동만 속한, 저번 월드컵 때도 우리 다 중동팀이었어. 6개 팀 중에 우리 빼고 다 중동팀이고, 오히려 베트남 이런 팀이 저쪽 B조에 가 있었지. 그래갖고 우리가 그때도 중동이라서 위험하다 했는데 결과적으로 중국이랑 베트남을 피한 게 좀, 뭐 호주를 피한 게 좀 덕을 봤다라고 했는데, 이게 어찌됐건 동남아시아와 이 중앙아시아의 축구 격차가 워낙에 크고, 결국엔 중동이랑 이 동북아 팀이 워낙에 축구에서 강세를 보이기 때문에 빚어지는 결과라고 볼 수 있는데, 나는 중동팀이 차라리 그런 거야. 카타르가 들어왔으면 정말 위험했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우즈벡이 들어왔으면 진짜 위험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거든. 왜냐면 우즈벡은 우리가 뭐 상성상 계속 이기긴 하는데 좋은 결과가 없고, 진짜 전적상 안 좋은 게 얘네야, 사우디. 사우디가 우리가 전적이 되게 안 좋아. 이란 더불어서. 쿠웨이트도 전적상 안 좋은데 우리가 최근 경기를 이겼고.
근데 지금 우리 조에서 힘들지 않아? 너무 다들.
너무 낙관적으로 본다. 아 근데 솔직히 말할까? 여기 있잖아. 우리가 A고 B, C, D까지 있잖아. 여기 D까지 절대 방심하면 안 돼. 특히 오만은 니네 경기, 우리도 경기 못하는데 니네도 못하게 만들 거야 하는 스타일의 팀이고, 요르단은 우리가 겪어봤잖아. 요르단은 확실한 공격 멤버가 있어. 이라크는 확실한 스타일이 있고, 그리고 감독이 괜찮고. 근데 우리는 감독이 없어. 그래서 누가 오느냐에 따라 문제가 되겠지만 일단 구성 자체는 확실한 하위권이 적당하게 받쳐져 있는데, 생각해봐. 여기에 쿠웨이트 빠지고 북한 들어왔다고 생각해봐. 아찔하지. 뭐 중국 들어와도 아찔하고. 그런 거 생각하면 나는 조편성은 잘 됐는데 앞으로의 일을 어떻게 하냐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되지. 감독이 없는데 무슨 수로 일을 해.